삼천, 삼천, 삼천.
나왔다가 삼천에 나 삼천에 나왔다가 이제 점점 떨어졌는데 시간 지나서 생산 안, 안 왔는데 점점 뭐랄까 일본에 대량으로 갔는데 점점 시장에 별로 안 보여요.
그게 이게 누구 집에 들어가면 나오려면 최소 삼, 사 년 걸리니까 껴서 나오려면.
음. 왜냐하면 이렇게 이쁜 난들이 뭐 건강보는 천만이 넘는데 얘는 뭐 백몇십만 한다.
어.
그러면은 나올 수가 없죠.
말이 안 되죠. 그렇지.
예. 즐기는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그 녹채보가 참.
그러니까 그래서 노후 준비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앞으로는 그만한 제가 볼 때는 저평가됐으니까 좋은 시기가 아닌가.
우리는 딴 거 필요 없어. 노후 준비 돼야 돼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노후 준비를 뭐 장기 투자를 해도 되는데 이분들도 몇 년 안 남으셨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도사가 아닌 이상.
<laughs>
<laughs>
우리 회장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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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관심 없으셔.
나도 나도 노후 준비라니까.
노후 준비라 그러면 관심 없으셔.
노후 준비 노후인데 뭐.
저도 이제 겨우 반년 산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요즘은 이제 백세 시대인데.
아, 백세 시대.
예.
회장님 참석하세요. 백세 시대래요. <laughs> 회장님 예. 삼십 년 남았어요. 얼른 오세요. <laughs>
저번에 다큐멘터리 보니까 미래에서 투자하면 더 장기적으로 사신다고.
그렇죠.
예, 장수하신다더라고.
어, 이 아까워서 못 죽지. 이게 아까워서.
예, 예, 맞아요.
못 죽죠.
예.
일본 애란인들도 이 난초를 하면서 끝을 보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 그, 몇, 그, 지, 지난달에 그, 오카상이라고 오사카에 구십문 노인네가 있어요.
예. 어. 예.
그 옥상에서 키우는데 내가 뭐 가가 이것 주세요, 이것 주세요 하니까 그건 안 돼.
예. 어.
옆에 있는 소개한 분이 아, 빨리 주지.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 <laughs> 야, 이거 주면 난 즐거움이 없어. 내 죽고 후에 가져가.
아.
그래서 하나도 못 샀어. <laughs>
우리도 그러면 되겠다.
구십 되신 분이
예, 예.
말 되네.
말되네.
그런 걸 좀 배우라고요.
그리고 얼마나 건강한지,
그게
회장님 하셔야 돼요.
음, 얼마나 건강한지 이제 빨리 가야 된대. 어디 가니까 아들 병문안 가야 된다. <laughs>
오!
야.
예, 열심히 사시면 건강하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쁘다.
오래 사시고.
그렇지.
어,
예.
우리 대평란 사장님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풍란 이 세대잖아요. 상인 이 세대.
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게 점으로 찍어본다면 어떤 것 같아요? 점점 앞으로 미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계속 시장이 팽창해 왔으니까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까.
예.
그리고 좀 뭐 해외에서도 전시회 열리고, 예, 뭐
음.
이탈리아, 네, 이탈리아.
이탈리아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등등.
어. 어.
또 요즘 또 K가 또 K-붐이 코리안 이 한류가 하니까 제 생각에는 계속 팽창하지 않을까.
어. 어쨌든 뭐 가치를 깨우쳐가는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이 전통란은 거의 뭐 고갈됐다고 봐야 되죠.
음.
이게 뭐 농사져서 그 다음에 이제 수확량만 나오는 걸로 이제 소화가 되는 거고 결국은 이제 K풍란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K풍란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음. 음. 제가 볼 때는 희망이 있다 봅니다.
희망이 있습니까?
왜냐면은 세계 어디 가도 이런 게 없잖아요.
어.
어, 일단은 난이 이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를 하고 싶은 입장에서는 희귀성이, 예, 어디서 구할 수 없는 게 그 자체만으로 상당히 매력이 있다 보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뭐 한국, 일본 말고 이만한 물량이 있는 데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좋은 나는 우리 대표님 때문에 일본보다 한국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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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요. 여기 다 와요.
<laughs>
그럼 생동감이라고 할까 이런 거 봤을 때 일본하고 한국하고 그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일본은 제가 갈 때 좀 안타까운 게 사람만 늙는 게 아니고 시설도 다 늙어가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늙, 늙어간다는 게 참 겁이 나긴 하더라고. 그리고 일본 애들 폐쇄적이잖아요. 뭐 글로벌적이지 못하고. 근데 한국 사람 젊고 상당히 글로벌적인 감각이 있고 또 요즘은 또 한류가 뜨니까 오히려 일본보다는 한국이 더 적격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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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항상 느낄 때 그렇게 느낍니다.
음.
일본 아직도 일본 그 젊은 사람들이 유입은 어때요? 시장에서는?
근데 젊은 애들이 뭐 아, 행동을 그렇게 안 해요.
음,
그 부모로부터
죽어야 해. 부모가 죽어야 해.
걔들 저기 자체가 그렇지.
음, 뭐
아, 부모 죽어야 해.
국민들 자체가.
도전 의식도 없고
어.
음, 음.
그리고 애들이 또 좀 금방져. 음, 저 부모 있어서 그런지 뭐 하다가 뭐 열심히 하다가 뭐 기분 나쁘면 안 해버리고 그렇다고 또 자기가 또 좋은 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 보면은 이제 좀 별로 없는데 한국이 더 희망적이 아닌가.
개인 견해죠. 개인 견해.
아주 제 개인적인 견해고 그래도 좋은 난들은 일본에 있죠.
아주 저- 개인적인. 어.
있는데 이제, 이제 그걸 우리가 바턴을 이어가야 되지 않는가.
많이 있지. 어. 음.
어. 왜냐면은 이제 걔들이 젊은 애들 바턴을 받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계적으로 어디거나 구하지 못하잖아요.
참, 근데 우리- 우리가 참 이 난초를 접하면서 노후 대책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어, 어.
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예. 그래도, 음.
그, 근데 그런 개념을 일본 사람들도 다 갖고 있나요? 예전부터 일본 사람들도 난초를 구매하거나 할 때,
근데 일본은 옛날에 그렇게 있었는데 버블이 꺼지면서 모든 자산이 폭락하다 보니까 이제 요즘은 저 그런 게 없고 이제 늙은 사람들은 투자하는 거 꺼리잖아요.
어, 네, 어, 어, 음. 에이, 늙은 사람이라 그러면 어떡해요. 듣는 사람. 어. 그러면 안 돼요. 어르신들.
<laughs> 어르신들, <laughs> 정년퇴직하신 분들, 네, 벌이 그 한정돼 있다 보니까 좀 소극적이죠.
<laughs> 아니 근데 보면은 이 이상 좋은 노후 대책도 없, 없어. 갖고 놀면서.
아니, 아니 실제로 보면 물론 일본도 그러겠지만 저부터도 경제적으로 조금 자기가 가능할 때 이런 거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준비를
음.
음, 음.
해놓고 그게 모아놓은 것이 궁극적으로는 자기가 어, 정년퇴직을 하든지 어쩌면 사업을 하신 분은 사업에 대한 것을 자식한테 물려주던 하고 나서 이걸로 나머지 노후를 충분히 해갈 수 있는 시스템적인 게 이게 아닌가 싶어요.
뭐든 가치 있는 걸 알고 오랫동안 즐기는 사람이 노후 대책이든 뭐든 다 하는 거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일본 분들은 한국 분보다는 아이디어가 없는 것 같아요.
없다고?
그 아이디어 없다고요.
아이디어가 많다고요? 없다고요?
이걸 보고 어떻게 가치를 창출할 거냐는 그 아이디어 생각이 기본적으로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럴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못 느끼는 거죠.
못 느끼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는 우리는 아직 결핍이고.
지금까지는 못 느꼈지.
젊고 뭔가를 새로운 걸 계속 궁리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템 같은 거, 아이디어 같은 거를 창출하면서 부가가치 창출하는 능력이 있는데 일본은 그게 상당히 좀 부족하다.
음.
과거에는 그게 그랬다고 그랬었던 게 그 일본이 가능했는데.